사도행전 24장 10절부터 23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10절입니다. 총독이 바울에게 머리로 표시하여 말하라 하니 그가 대답하되 당신이 여러 해 전부터 이 민족의 재판장 된 것을 내가 알고 내 사건에 대하여 기꺼이 변명하나이다. 당신이 아실 수 있는 바와 같이 내가 예루살렘에 예배하러 올라간 지 열이틀밖에 안 되었고 그들은 내가 성전에서 누구와 변론하는 것이나 회당 또는 시중에서 무리를 소동하게 하는 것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제 나를 고발하는 모든 일에 대하여 그들이 능히 당신 앞에 내세울 것이 없나이다. 그러나 이것을 당신께 고백하리이다. 나는 그들이 이단이라 하는 도를 따라 조상의 하나님을 섬기고 율법과 선지자들의 글에 기록된 것을 다 믿으며 그들이 기다리는 바 하나님께 향한 소망을 나도 가졌으니 곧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으리라 함이니이다. 이것으로 말미암아 나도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에 거리낌이 없기를 힘쓰나이다. 여러 해 만에 내가 내 민족을 구제할 것과 제물을 가지고 와서 드리는 중에 내가 결례를 행하였고 모임도 없고 소동도 없이 성전에 있는 것을 그들이 보았나이다. 그러나 아시아로부터 온 어떤 유대인들이 있었으니 그들이 만일 나를 반대할 사건이 있으면 마땅히 당신 앞에 와서 고발하였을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이 사람들이 내가 공회 앞에 섰을 때에 무슨 옳지 않은 것을 보았는가 말하라 하소서. 오직 내가 그들 가운데 서서 외치기를 내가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하여 오늘 너희 앞에 신문을 받는다고 한 이 한 소리만 있을 따름이니이다 하니, 벨릭스가 이 도에 관한 것을 더 자세히 아는 고로 연기하여 이르되 천부장 루시아가 내려오거든 너희 일을 처리하리라 하고 백부장에게 명하여 바울을 지키되 자유를 주고 그의 친구들이 그를 돌보아 주는 것을 금하지 말라 하니라. 아멘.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어떤 장로들과 함께 또 더둘로라고 하는 변호사와 함께 벨릭스 총독에게 바울을 고소했습니다. 그 내용이 지난번에 본 내용대로 사도 바울을 고발했던 내용인데요. 사실은 사도 바울은 결박할 사유가 없었고 한 가지도 죽이거나 할 만한 일이 없다는 것이 사도 바울에게 해당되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더둘로라고 하는 변호사를 통해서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고소하고 있는 바는 바로 이 사도 바울이 폭동을 일으켰다는 거죠. 자기들이 거하는 곳에서 또 회당에서 폭동을 일으키고 또 성전을 더럽히고, 특히 이 사람은 나사렛이라고 하는 나사렛 예수라고 하는 이단의 우두머리다라고 하는 것이 고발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은 사도 바울이 이 벨릭스 총독 앞에서 자신이 그렇게 고발당할 만한 이유가 아닌 것에 대해서 변명이라는 표현으로 변론을 하기 시작합니다. 즉 고발당한 이유에 대해서 그렇지 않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먼저 마치 더둘로가 총독에게 표현하고 있는 내용과 함께 고발하는 것처럼 바울도 그렇게 변호해요. 다만 약간의 차이라고 말한다면 더둘로는 총독에게 벨릭스 각하로 인해서 우리가 태평성대를 입고 있다. 그래서 당신의 선견으로 인해서 우리에게 많은 개선점이 있어서 우리가 감사하게 여긴다라고 하는 대단히 아부적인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만, 그러나 사도 바울은 그런 태도보다는 당신이 이 민족의 재판장 된 것 나는 알고 있습니다. 그 말은 당신이 정당하게 판단할 것이라고 믿는다라고 하는 말과 함께 겉으로 드러나 보이는 모습과 내면의 모습 두 가지로 표현을 합니다. 그 구분선은 어디에 있냐면 13절까지의 내용과 14절 이하의 내용인데, 14절에 그러나 이것을 당신께 고백하리이다 라고 하는 말 앞에 있는 것부터 본다면 이건 그냥 눈에 보여지는 측면에서 누구라도 사실로 보게 되는 내용 가운데 하나로 언급되지만 사실은 고발당할 일이 아닌 것에 대한 내용을 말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보여진 것 그대로를 드러냅니다. 내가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예배하게 된 것은 기껏 해봐야 12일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 그 짧은 시간 안에 사도 바울이 사람들을 선동하거나 이렇게 죄인 중에 괴수라고 하는 어떤 우두머리도 아니고, 그리고 자신이 성전을 더럽힐 만한 그 어떤 이유도 없었던 것을 이야기하고 있음을 보게 되죠. 11절 보세요. 당신이 아실 수 있는 바와 같이 총독으로서 그 지역을 관할하고 다스리는 입장에서 내가 예루살렘에 예배하러 올라간 지 12일밖에 안 되었습니다. 그리고 내가 성전에서 누구와 변론하고 있는 것, 회당이나 시중에서 무리를 소동하게 하는 것, 그거 아무도 본 사람 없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그런 일을 행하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거지요. 그러니 이 일에 대해서 지금 더 이상 어떤 사람들이 나의 이 변론에 끼어들어서 저 사람은 이런 소동을 일으켰고 이런 거짓을 행했고 그리고 이러이러한 괴수의 우두머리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 지금 이 자리에서 그 어떤 누구도 자신들이 주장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증거를 내세우거나 또 증거할 사람을 내세울 수 있는 것 없다는 거죠. 그래서 나를 고발하는 모든 일에 대하여 그들이 능히 당신 앞에 내세울 것이 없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 사건에 대해서 기꺼이 변명한다. 우리가 보통 말하는 발언권을 얻는 거죠. 그리고 조사해 보면 알겠지만, 쉽게 알겠지만 그런 일 없다. 이것이 기본적으로 사도 바울이 갖고 있는 태도로서, 그리고 고소한 사람들이 고소할 증거를 그 어떤 것도 이 자리에서 제시할 수 없다. 그만큼 사도 바울은 당당하게 자기 자신의 위치를 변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그렇게 중요한 내용이 아니에요. 그 다음에 나오는 내용이 중요합니다. 14절, 그러나 이것을 당신께 고백하리이다. 사실은 고백을 안 해도 되는 내용입니다. 왜냐하면 자칫하면 너 그거 그렇게 인정하고 있는 것 아니냐, 이렇게 받아들일 만한 게 하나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 그들이 지금까지 고소했던 내용 가운데 표현이 되는 건데요. 한번 그 내용을 보도록 합니다. 14절, 그러나 이것을 당신께 고백하리이다. 나는 그들이 이단이라 하는 도를 따라 조상의 하나님을 섬기고 율법과 선지자들의 글에 기록된 것을 다 믿고 있습니다. 라는 거예요. 지금 사도 바울은 하나님 섬김이라고 하는 것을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왜냐하면 그를 고소하는 사람들도 하나님을 섬기는 유대인들이었고, 그리고 자신도 유대인으로서 마땅히 하나님을 섬겼고, 그리고 그가 지금까지 바리새인으로 또 어떻게 살아온 모든 것들은 누가 봐도 바울이나 유대인이나 조금도 다를 바 없는 삶을 살아왔을 뿐인 거예요. 여기에 뭘 더해서 잘못했다고 할 만한 그 어떤 이유도 없다는 거죠. 그런데 그들이 지금 이단이라고 하는 그 이단은 그들도 지금까지 바라왔던 사람입니다. 즉 유대인들이 바라온 것은 메시아의 오심이었어요. 그 메시아로 지금 예수가 왔기 때문에, 그래서 유대인들도 바란 거고 나도 바란 거고, 아니 서로 바란 건데 어떻게 누구는 이걸 죄라고 말하고 누구는 아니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섬긴다는 측면에서 당당하게 자신을 변론할 때 첫 번째로 표현한다면 나는 하나님 섬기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어디서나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는 당당함 필요한 거죠. 바울, 사실은 고발하는 사람들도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라는 측면에서 바울이 여기에 조금 더 거리낄 이유가 없기 때문이겠지만, 반면에 오늘 우리를 불편하게 만드는 것은 믿지 않는 사람들이 믿는다는 측면에서 우리를 불편하게 하기 때문에 믿지 않는 사람에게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말하기가 쉽지 않을 수도 있을 거예요, 어떤 경우에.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담대할 수 있어야 됩니다. 어디서나 말할 수 있어야 되고 그리스도가 나의 삶의 주인이라고 말할 수 있어야 되고 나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당당하게 내세울 수 있는 우리의 삶의 자세 필요합니다. 오늘 바울의 당당한 자기 변론 속에서 우리에게 말씀하고자 하는 것, 하나님을 섬기는 자, 예수를 믿는 자, 담대히 그 사실을 증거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더 나가서 뭐라고 말합니까? 율법과 선지자들의 글에 기록된 것을 다 믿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성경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성경이 그러하다면 그러한 줄 알고 믿고 따르는 거고요. 성경이 하지 말라고 하면 우리는 우리에게 어떤 유익이 와도 성경에 반한 것들은 우리가 행하지 않는 믿음의 결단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 섬긴다는 것과 하나님의 율법을 다 지켜 행한다라고 하는 것 같은 의미로 쓰이겠습니다만, 오늘 우리가 예수 믿는다는 것 어디서든 우리 스스로를 부정하지 않기를 원하고 담대하게 당당하게 예수 믿음을 자랑 삼고 살아가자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개인적으로든 교회적으로든 성경의 말씀에 입각해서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해나가는 것 필요한 것으로 이 시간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기록된 것을 다 믿는다고 말하는 것처럼 오늘 우리 안에 들려진 성경 그대로 믿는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성경 말씀을 대하면서 이것은 믿어도 좋고 믿지 않아도 좋을 것, 이건 따라도 좋고 따르지 않아도 좋을 것을 우리 스스로 분별해내지 않기를 원해요. 우리는 다만 미련하리만큼 성경이 말씀하는 그대로 따르고 순종해 나가는 삶, 그 삶 속에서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이라는 것을 더 강하게 드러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변론 첫 번째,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고 또 성경을 믿는 사람이다. 이거 어디서나 자랑할 수 있어야 됩니다. 어디서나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지금 이 상황에 내가 예수 믿는다고 말하면 불편이 올 것 같아서 덮어두고 아닌 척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는 삶에서도 믿음의 사람이라는 게 드러나 보일 수 있어야 되고, 그런 속에서 우리가 주님을 자랑하는 것 마땅히 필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런 가운데 사도 바울이 이제 이런 말을 하나 더 합니다. 그들이 기다리는 바, 누구를 기다린다는 거예요? 메시아를 기다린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 대한 소망, 그들도 갖고 있고 나도 갖고 있다. 나도 메시아를 기다려온 사람이다. 그런데요, 15절 보니까 이렇게 말하죠. 곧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으리라 한 것, 이거 우리 다 믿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내가 고소당한 이유가 뭐냐는 거예요. 내가 지금 의인의 죽음과 그리고 또 악인의 죽음, 거기에 따른 의인의 다시 삶과 악인의 다시 삶의 모습에는 구원과 심판이라고 하는 명확하게 주어짐이 있는데, 내가 믿는 거나 그들이 믿는 거나 조금도 다를 바 없는 그 일을 내가 믿고 있는데 지금 내가 고소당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자신이 양심의 거리낌 없다는 것을 드러내놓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는 부활을 믿는다는 거예요. 죽은 자의 부활 믿고 있다. 앞에서도 우리가 보았습니다만 사도 바울을 고소하던 사람들, 그 고발당한 데가 어디였어요? 공회에 고발을 당했어요. 그때 사도 바울이 자신을 그 위기에서 벗어났던 한 내용이 뭐냐면, 공회의 사람들의 사두개인들이 있고 바리새인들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그때 바리새인들 앞에서 부활을 믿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부활을 얘기했더니 바리새인들이 자기들도 믿고 있는 거기 때문에 오히려 사도 바울을 감싸고 있는 내용을 보지 않았습니까? 사실 유대인들이 바울을 그렇게 써야 돼요. 왜냐하면 메시아를 기다린 사람들이기 때문에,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런데 정작 이들이 바울을 고소하고 있기 때문에 그 앞에서 나는 부활을 믿는 사람이라는 것을 명확하게 증거해 내므로 인해서 오히려 총독 앞에서도 사도 바울은 기회를 얻은 게 됐고, 그 기회는 그리스도의 부활을, 부활의 복음을 전할 기회를 얻었던 겁니다. 그래서 고소하는 자들도 믿는 그 부활, 지금 나도 믿고 있다. 그러니 내가 고발당할 아무런 이유가 없다는 것과 함께 그는 양심에 거리낌 없이 살았음을 이야기합니다. 단적으로 얘기합니다. 하나님과 사람 앞에 부끄러움 없이 살도록 힘쓰며 살기를 원합니다. 넘어질 수 있고 실수할 수 있고 때로는 죄 가운데 빠져버릴 수도 있어요. 그러나 거기에서 빨리 돌이켜 회개함으로 인해서 오늘 우리는 하나님과 사람 앞에 양심에 거리낌 없는 모습, 그 모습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양심에 걸려 넘어지고 양심에 걸려 더 이상 어찌할 수 없는 그러한 지경에 빠져들지 말고, 양심에 걸린다 싶은 그 순간 우리는 곧바로 돌이켜서 양심에 우리 자신들이 바로 서나갈 수 있는, 그래서 여기에 한 단어를 더 붙인다면 신앙 양심을 지키며 살아가자는 겁니다. 여러분, 신앙 양심 버려서는 안 됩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 양심의 가장 중요한 것, 예수는 그리스도다, 예수는 부활하셨다입니다. 그분의 십자가와 부활, 이것을 당당하게 전하는 것이 양심의 거리낌 없는 거고요. 동시에 또 다른 양심의 거리낌이 없는 것은 우리의 삶의 행실이 얼마나 바람직하게 사람들 앞에 비춰지느냐 하는 겁니다.
그래서 부활을 믿는 것 좋습니다. 그러나 여기에 따른 우리의 삶 필요합니다. 거리낌 없는 삶까지도 나가는 게 우리 삶에 요구되는 거죠. 오전의 말씀이라고 말씀드린다면 제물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 내가 동반되어지는, 그래서 하나님은 나를 받으시고 제물을 받으시는 것이 돼야지, 하나님께서 굳이 구분해서 제물만 받아버리고 너는 안 받겠다, 이것도 있을 수 없는 일이고요. 제물을 받으면 나도 받아주는 거고 나를 받으면 제물도 받는 것이 되는 겁니다만, 오늘 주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인정하고 세상 사람들도 우리의 삶의 양식을 보고 신앙 양심을 갖고 살아가는 것을 인정할 수 있도록 부끄러움 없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는 계속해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내가 지금 사람들 앞에서 신앙 양심의 거리낌 없음과 함께 내가 성전을 더럽히거나 아니면 예배를 그릇되이 하지 않았음을 18절에 결례를 행한 것까지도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소동도 없었던 것, 그거 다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반대할 사건에 대해서 내가 정말 그렇게 행했다면 이 자리에 증인이 있어야 되지만 그런 증인은 없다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립니다. 이런 말을 들었을 때 벨릭스는 바울의 정당성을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사실은 알았어요. 이 자리에서 무죄라고 사실 선언을 했어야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게 그들의 종교에 관한 것이기도 했지만 바울은 결코 종교의 어떤 영역, 그러니까 신앙의 근본 영역을 벗어나서 소동을 일으키거나 아니면 성전을 더럽히거나, 성전도 종교적인 개념이지만 누가 봐도 흠잡을 어떤 것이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벨릭스 총독은 어떻게 하냐면 이것을 내가 더 자세히 알아보겠다는 거예요. 더 알아보고, 그래서 천부장 루시아가 오면, 왜요? 천부장이 서신을 벨릭스에게 보낸 거거든요. 바울을 건져낸 것 아닙니까? 야, 이러다가 큰일 나겠다. 왜냐면 바리새인파와 사두개파의 어떤 충돌이 일어나는 그 시점이었잖아요. 그래서 얼른 영내로 들여보내게 되고, 그리고 바울을 보호해서 빨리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게 한 거거든요. 그리고 로마로 갈 수 있는 길을 열어가게 되는 속에서 지금 천부장 루시아에게 한번 들어보겠다는 거예요. 근데 이 천부장 루시아는 뭐라고 말했던 사람입니까? 결박할 사유가 없습니다. 저를 죽이거나 감옥에 가둘 어떤 이유가 없습니다. 이걸 써서 벨릭스에게 총독에게 보냈어요. 그런데 지금 이 벨릭스가 어떻게 하고 있냐면 루시아가 내려오면 그때 이 일을 처결하겠다고 하고요. 그냥 27절까지를 다 본다면 이런 거죠. 2년 동안이나 바울을 더 감금해 놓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안타까운 거죠. 왜냐하면 지금 무죄가 선고돼야 되는데 지금 무죄 선고를 미루고 있어요. 그 미룸에는 뭐 어떤 모양으로 볼 수도 있겠지만 그 중에 두드러진 건 이겁니다. 26절에 보니까 바울에게 돈을 받을까 했다는 거죠. 돈을 받을까 했다. 그러니까 뭔가 벨릭스는 자기의 정치적인 일을 가지고 자기의 배를 채우는 데에 자기의 이익의 수단으로 살아가고 있었음을 보는 거죠. 그래서 어찌 보면 아주 억울하리만큼 지금 바울은 2년 동안 더 감금된 가운데 있게 되는 겁니다. 무죄로 선고받아야 될 이 재판이 연기가 돼버린 거죠. 구류해야 될 이유가 없는데 구류해 버렸다는 겁니다. 다만 그래도 벨릭스가 양심은 있었던 거죠. 아니면 정말 돈을 받을까 바라는 것 때문에 바울을 자주 불렀다고 말하는데 친구들이 도움을 줄 수 있도록은 했습니다. 그래서 그가 다른 그 내용은 23절에 나오는데 백부장에게 명하여 바울을 지키되 자유를 주고 그의 친구들이 그를 돌보아 주는 것을 금하지 말라라는 것은 구류해 놓지 않고 자유롭게 활동하고 무죄 선언이 아니라 일정 공간 안에 가둬놓고 친구들이 와서 도와주는 정도의 자유를 허락함으로 인해서 바울이 매였지만 크게 고통하지 않을 상황으로 그 기회를 주었고, 그리고 바울에게 돈을 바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2년을 더 구류시켰던 내용이 기록이 돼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위치나 영향력을 가지고 자신의 이득을 위해서 누군가를 어려움 속에 빠뜨리는 일이 없기를 원합니다. 누군가를 어렵게 만들고 누군가의 자유를 억압하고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힘을 가지고 누군가를 밟고서는 그러한 일이 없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바울처럼 당하는 어려움이 없어야 될 것이고, 또 하나는 바울처럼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어야 될 것이고, 그 복음의 전함도 오히려 자신이 변론하면 변론할수록 복음은 더 명확하게 사람들에게 들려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불편할 수 있지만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이 고난을 당하면 당할수록 부활의 영광스러움은 더해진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복음 때문에 당하는 어려움이 크면 클수록 결국 부활은 더 강하게 드러나게 되고요, 더 세상에 널리 퍼질 수도 있고, 그래서 오히려 우리가 당하는 고난이 더 영향력을 떨칠 수 있는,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얼마든지 주어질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뭐 고통 없이 고난 없이 지나는 것 가장 좋은 모습일 수도 있겠지만 복음 때문에 당하는 것이라면 바울처럼 당당하게 자기를 누구 앞에서든 나는 예수 믿는 사람, 나는 성경대로 행하는 사람, 그리고 나는 결코 세상을 어지럽히는 사람이 아니라고 하는 것, 최소한 이런 정도를 당당하게 말하며 살아갈 수 있는 담대함이 여러분과 저희의 삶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박해 견디십시오. 반드시 목적 성취될 겁니다. 여러분들을 통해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반드시 이루어질 걸 믿고 부활의 소망으로 사시는, 그리고 복음의 정당성을 어디서든 떨칠 수 있는 자기 변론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복음 때문에 당하는 어려움들 적지 않습니다. 다만 우리에게 생명의 위협까지는 오지 않는 것 때문에 불편하다는 정도로 살아가지만 생명의 위협이 있을지라도 결코 그리스도의 복음을 훼손하는 일 없게 하시고 담대하게 당당하게 나는 하나님을 믿는 예수의 사람, 성경을 그대로 믿고 살아가는 사람이라고 누구 앞에서도 말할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하시고, 무엇보다 복음을 증거할 기회들로 우리의 삶 전부를 사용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때때로 당하는 어려움 극복해 나가면 그 속에서 복음의 열매는 반드시 맺혀질 줄 믿습니다. 복음을 통한 놀라운 영향력들이 우리의 삶과 사역을 통해 드러나게 하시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성도들 삶이 주님으로 인하여 만족한 인생 되도록 충만한 은혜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